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금요일날 미국장이 폭탄 맞아서 여러분들 뭐 신경 쓰이죠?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금요일날 선반영이 했기 때문에 월요일날 빠졌다가, 여러분들 잘 보세요. 빠졌다가 다시 윗꼬리 달고 아랫꼬리 달고 올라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캔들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간단해요. 수급이 여러분 빼고, 제 유튜브 보시는 분 빼고, 개인이 팔고 외국인 기관에 사면 주가는 폭등해요. 폭등, 폭등, 폭등한다고요. 폭등. 이해가십니까? 이렇게 폭등한다고. 폭등. 이해가십니까? 이렇게 양봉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캔들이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이게 위로 이렇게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캔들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해가십니까? 이렇게 단봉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선 반영했고 월요일날 여러분 빼고 개인이 팔고 외국인 기관만 사면 주가는 다시 어떻게 양봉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해가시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우정바이오 월요일날 매수하세요. 매수 먹을 거 있어요. 주가가 빠지든 말든 상관없어요. 무조건 먹어요. 매수하시면. 이해가시겠어요? 자, 그리고 시스웍이에요. 시스웍도 월요일날 사시면 먹을 게 있어요. 두 종목.
요 자리가 먹을 자리가 있다는 얘기예요. 요 자리 이해하십니까? 우정바이오가 차트가 더 좋죠? 보세요. 상승, 5일선, 21선, 거래량, 5MA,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오케이. 거래대금 상승, 먹을 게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거. 그리고 VIP방 희망하시는 분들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문자 남겨놓으주시면 좋고요. 이는 양봉다운이니까 걱정할 필요 없다고요. 보세요. 걱정할 필요 있나 없나? 할 필요 없지. 300만원짜리, 500만원짜리도 가지고 있는 종목들에 1000만원짜리 가지고 있는 종목들에 가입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12만원에 가입하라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여기 있는 종목이나 여기 있는 종목이나 똑같다는 얘기예요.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가입하시는데 뭐다? 나머지 돈 가지고 맛있는 거 소고기 사드시고 이렇게 VIP방에 가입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정바이오 시스웰. 네, 올려드릴게요.